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제가 얼마 전에 치과를 가게 되었습니다. 네. 충치가 있나 한번 점검도 해보고 또 치석 제거를 하자고 굳게 마음을 먹고 제가 치과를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들 치과 가보셨죠? 네, 치과를 가면 어떤가요? <laughs> 너무 무섭죠. 무섭기도 하고 정말 치과를 가면 이제 너무 아플 거라는 그런 예상이 듭니다. 정말 예상대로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laughs> 네, 다행히 충치는 없었지만 치석 제거를 시작하는데 정말 눈물이 찔끔거릴 정도로 너무나도 아팠습니다. 자꾸 아픈데 치과 의사는 아 하세요 <laughs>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프면 말을 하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너무 아픈데요 이렇게 했는데 <laughs> 치과 의사는 괜찮다고 더 아 하세요 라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손을 정말 움켜쥐면서 정말 이 시간이 정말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하고 손꼽아서 기다렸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여기 왜 왔을까? 나중에 올 것을, 다음에는 정말 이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되겠다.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잠깐의 이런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꽤 긴 시간을 보낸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는 정말 아픔의 시간을 겪지 않기 위해서 이 닦는 것을 정말 게을리하지 않겠다, 않아야 되겠다. 또 다짐하고 또 다짐했지만 또 언제 이 다짐이 무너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저의 삶 속에서 이런 아주 작은 에피소드를 이렇게 통해서 아주 작은 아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우리는 삶 속에서 예상되는 그리고 예상치 못한 이 삶의 고통과 고난들에 대해서 직면을 하게 됩니다. 시편에서 고난이 유익이라고 말을 하는데 막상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게 되면 어떨까요? 정말 우리에게 마음의 근심과 괴로움이 생기게 됩니다. 사업을 실패하거나 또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당했을 때 또는 가정에 대한 갈등과 위기가 생겼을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갈등을 겪게 됩니다.
때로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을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라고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난이라는 것은 예기치 않게 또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을 해서 찾아오기도 하지만 알 수 없이 이렇게 찾아오는 고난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우리 오늘 읽진 않았지만 16장 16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장 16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오늘 말씀은 바울과 실라의 전도 여행 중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바울에게 아시아에서 선교하는 것을 막으시고 유럽으로 인도하시게 되었습니다. 유럽에 건너와서 처음으로 선교가 시작된 곳이 오늘 이 빌립보라는 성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빌립보라는 지방에 전도를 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다가 점치는 귀신이 들린 여종 한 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점치는 요정이 자꾸 따라오면서 바울과 실라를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17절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라면서 여러 날을 그렇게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 점치는 여종이 여러 날 쫓아다니면서 바울과 실라에게 말을 하고 있었을까요? 만약 누군가 우리를 계속해서 졸졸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뭐 좋은 거 아닌가? 계속 좋은 이야기만 하니까 좋은 거 같네 라고 보여질 수도 있겠죠. 이 여종은 우리가 말하는 것만 놓고 보면 언뜻 정말 좋은 의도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이 여종이 귀신이 들렸다는 것을 생각해내야 할 것입니다. 이 여종은 바울과 실라의 사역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사역을 알기 때문에 마귀는 그들의 사역을 방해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이 마귀의 행동에 심히 괴로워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우리 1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고 명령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녀에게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이제는 정말 모든 것이 해결되었습니다. 이제 맘 편히 사역을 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였습니까? 바로 여종을 통해서 돈벌이를 했던 주인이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바울과 실라는 옷이 찢기게 되었고 엄청난 매를 맞게 되었습니다. 착고에 채워져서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착고는 널판에 구멍을 뚫고 머리나 두 손, 두 발을 넣게 하여서 죄수들의 행동을 제한하는 형틀을 말할 수 있는 것인데 움직일 수 없도록 고통스럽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 바울과 실라는 한순간에 어이없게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당하는 이 어려운 고난을 우리가 곰곰이 살펴보면 정말 기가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 성령님께서 아시아 선교를 막으시고 이제 유럽으로 오게끔 인도하셨는데 이렇게나 감당하기 힘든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정말 열심히 전하고 주님 뜻에 정말 합당하게 잘 살아왔는데 이렇게 어이없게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열심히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는데 우리를 신고한다든지 때로는 선한 일을 했는데 도리어 우리에게 욕을 하고 잘못된 소문을 낸다면 어떨까요? 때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상하고 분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불평과 불만이 쌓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상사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반응을 합니까? 상사에게 어떻게 한 방을 먹일까? 라는 고민을 하곤 합니다. 때로 우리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게 되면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원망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이렇게 고난 가운데 놔두시게 하셨나요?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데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얼마든지 이 핍박과 고난을 막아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왜 바울과 실라에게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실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그 자체가 크고 작음에 따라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에 대처하는 우리의 태도가 정말 믿음의 태도인지 아니면 불신앙적인 태도인지에 따라서 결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고난 그 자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주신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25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네. 오늘 바울과 실라는 심하게 매를 맞고 한순간에 죄수의 신세가 된 것에 굴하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들이 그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들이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았습니다. 신뢰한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 나의 삶을 이끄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는 우리에게 맞는 어떤 형통이나 복을 받는 수단으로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고난이 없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고난은 찾아오게 됩니다.
만약에 만사형통과 물질의 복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이 본문을 읽었을 때에 도무지 이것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세속적인 문화와 신앙에서 떠나야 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비록 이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심을 굳게 믿었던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정말 고난 가운데 있지만 어쩌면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또 찬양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무엇인가요? 기도는 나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떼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맞춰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 우리는 기도를 할 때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이렇게 해주세요. 주님, 저렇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에 나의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비록 자신에게 닥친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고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우리에게 보일지라도 나를 이끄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고난이 그를 꺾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가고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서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믿었지만 왕을 섬기지 않는다고 해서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늘 하나님과 함께 기도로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상을 보면 다윗의 인기가 높아지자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루아침에 역적이 되어서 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다니다가 동굴에 숨었습니다. 그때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우리라면 정말 억울하고 분하고 복수하고 싶은 생각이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쓴 시편 57편을 보면 정반대입니다. 억울한 마음에 붙잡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다해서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늘보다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시기를 원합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은 사울로부터 자신의 목숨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 부르는 이 찬양은 기쁨을 회복하게 하면서 우리를 고난 가운데서 건져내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바울과 실라처럼 끊임없이 하나님과 기도하며 대화해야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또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나 고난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고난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당나귀가 빈 우물에 빠졌다고 합니다. 농부는 슬프게 울부짖는 이 당나귀를 구할 도리가 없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우물이 아주 깊게 파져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침 당나귀도 늙고 정말 우물도 이제 쓸모가 없어서 파묻으려고 했었던 터라서 이 농부는 당나귀를 단념하고 동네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은 이제 우물을 파묻기 위해서 제각기 삽을 가져와서는 흙을 파가지고 이제 그 우물을 좀 메워갔습니다. 그러자 이 당나귀는 더욱더 울부짖었습니다. 아마 말은 하지 못했지만 살려주세요 라고 했겠죠. 네. 정말 힘든 상황이 당나귀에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조금 지나자 웬일인지 당나귀가 잠잠해졌습니다. 왜 잠잠해졌을까요? 죽었을까요?
동네 사람들도 궁금해서 우물 속을 들여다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당나귀는 위에서 떨어지는 흙더미를 털고 또 털어가지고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발 밑으로 흙이 쌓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흙더미를 타고 점점 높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당나귀는 자기를 묻으려는 흙을 이용해서 무사히 그 우물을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당나귀처럼 곤경의 우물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그리고 때로는 환경이 흙더미로 나를 덮어오지만 오히려 지혜로움과 인내로 용기를 가지면 자신이 더 성장을 하게 되고 높아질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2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을 할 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옥문이 다 열리게 되었습니다. 모든 죄수들의 수갑이며 착고가 다 풀리게 되었습니다. 순간 이 간수의 머리에는 죄수들이 이제는 정말 도망갔으리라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당시 이 로마법에 의하면 간수가 죄수를 놓칠 경우에 죄수의 형량을 그대로 간수가 대신 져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옥문이 열린 것을 본 간수는 바울과 실라가 도망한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뿐만이 아니라 간수에게도 이렇게 예고치 못하게 고난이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간수는 어떻게 행동을 하였습니까? 말씀을 보면 자신의 목숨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찾아오게 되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려고 힘을 쓰지만 믿지 않는 이 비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을 이렇게 포기하는 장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때로 우리는 어려운 일이 찾아오게 되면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처럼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또 그리고 내 힘과 내 의지대로 해결하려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고난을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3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입니다. 시작.
네, 바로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과 실라의 예상치 못한 고난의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바울과 실라에게 알 수 없는 고난이 찾아왔지만 이를 통해서 간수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옥문이 열리고 그들의 발에 착고가 풀려질 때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간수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간수만 하나님의 복음을 믿은 것이 아니라 그와 온 가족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이렇듯 놀랍습니다. 고난의 위기 속에서 희망을 갖게 하시고 또 다른 기회를 주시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고난은 때로는 우리를 정말 힘겹게 하지만 고난으로 우리는 성숙해지게 됩니다. 가을의 뜨거운 햇살이 황금 물결의 곡식을 익어가게 하듯이 우리는 이 고난이라는 환경에 대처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에 처했을 때에 정말 너무 힘들다 라고 거기에서만 그치면서 어떻게 해서든 그 위기를 벗어나려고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때로는 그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곳에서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 이 고난 가운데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당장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서 하나님을 의뢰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그분의 뜻을 분별해 나갈 수 있는 신앙을 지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부터 고난이 찾아오게 되면 우리 모두 함께 기도와 또는 찬양을 함께 드려보기를 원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행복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고백을 하시곤 합니다. 감사, 감사. 주님께 영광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자전거를 타고 가시다가 차와 부딪혀가지고 크게 다치실 뻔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다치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때도 저희 어머니께서는 감사 감사 <laughs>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리가 감사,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론 고난의 환경이지만 감사, 감사라고 이렇게 한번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환경에 의해서 우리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이렇게 감사함으로 받는다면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의 의지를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생활 또 직장에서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수많은 고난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그 고난에 갇혀서 힘든 생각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상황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에 부딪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 특별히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늘 우리의 삶에 개입해 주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을 알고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는 형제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들에게 주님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